강의용 마이크를 찾고 계신가요? 엑토 헤드마이크 블루투스 앰프는 강의 현장에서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동시에 제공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선 없는 자유로운 움직임을 가능하게 하는 블루투스 연결로 강사와 학생 모두에게 자연스럽고 선명한 음성을 전달합니다. 뛰어난 음질과 안정적인 무선 연결 덕분에 강의의 집중도를 높이고 불필요한 잡음 없이 깨끗한 음성을 전달하여 강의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또한 가볍고 착용감이 좋아 장시간 사용에도 피로감이 적어 강의 중 언제든 최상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강의용 마이크를 고민하신다면 엑토 헤드마이크 블루투스 앰프가 최고의 선택임을 자신있게 추천드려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